이 탄 돌아왔습니다. 제가 저걸 찍으면서 좀 멀리 와버려가지고 이대로 그냥 가볼게요.
어. 나의 본명이 드러나가지고 지금 저렇게 돼버린 것이노라.
네. 나의 본명도 들어가서 다시 찍었. 음.
맞아, 니 너의 본명도 들어가가지고.
니라니!
<laughs> 아니, 잘못 말한 거야 그거. 말이 비꼬여 버려가지고.
알았어. 알았어.
나 기다려줘.
오, 이 층, 응?
나 기다려줘.
아! <laughs>
한 판으로 돌아오겠습니다 하고 그때 동안 날 기다려주던가 아니면 배속을 해줘. 배속.
배속 다 못하잖아.
배속 그거 촬영기에서 배속으로 그거 할 수 있어.
어떡해?
이따 내가 알려줄 테니까 일단 그대로 있어봐.
편집해서?
응.
아니,
갤러리에 들어가서 배속해서 할 수 있어, 그거.
아니야. 난 못해.
아니야, 그거 느리게 할 수도 있으면은 배속도 할 수 있는 거야.
아니야, 나 그거 못해. 없어.
너 그 놀이, 갤러리에서 느리게 하는 거 있지?
응.
그거 있으면은 빠르게 하는 것도 있어.
아니야, 나 느리게 하는 것밖에 없어.
그래? 나 빠르게 하는 것도 있는데?
그건 언니는 노트잖아.
어, 그렇지. 응. 나 방송 좀 찍을게.
잠깐만, 내가 그런 안방에서 할게. 잠깐만요, 여러분. 네, 언니 방송. 네! 네, 자, 한번 가볼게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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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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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헛.
야, 나랑 같이 해.
잠깐만.
나랑 같이 있어.
나 요리 진짜 못한다.
거기 진짜 못한다고? 나 기다려야지.
<laughs>
나 기다려야지. 뭐 하는 짓이야.
나 곧 민트야. 헐.
아니, 나 기다려야지.
아, 기다리고 있어요. 찡찡대지 마세요.
알겠어요.
찡찡이.
야!
<laughs>
나 혼난다.
죄송합니다. 비. 언니한테 예의 없게 굴지 마세요. 시연. 아! <laughs> 시연 아닙니다. 저의 본명은. 사실, 음.
사실은 저, 저 방금 시연이랑 그거는 별명이에요, 별명. 또 다른 별명.
사실 그냥 나 본명 드러나게 할까?
그래.
까비.
내 본명은 말하지 마.
진짜 까비네. 저의 본명. 아, 근데 엄마 아빠한테 허락 받아야 할 것 같은데.
이게 네 유튜버니까, 네, 네 채널이니까 네가 알아서 관리해.
우리 여기, 우리 여기 타워 깨면은 본명 공개하고 싶은 사람은 본명, 본명 공개할래?
그래.
대신 자기 본명만.
오케이. 이거 깨면 맘대로 관리하자.
오케이.
클.
야.
콜.
야.
응.
나 기다려. 나 벌써 흰색이다.
저기요, 저 기다리고 있어요.
응, 그랬구나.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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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나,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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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나, 엄마. 야, 뭐야, 야, 야, 야.
야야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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좀 그만해. 화난 것 같아.
우리 언니 피가 지금 빨간색. 아, 죽을 뻔했어요, 언니. 아, 너가. 언니 위기.
피 안 때리고 완료했다.
헐.
딸피에서 지금 저거 안 달았거든? 그, 근데 내가 여기서 썰 하나 썰어줄게.
음. 썰?
어.
무슨 썰?
어, 그 내가,
응? 응. 최하의 무서운, 음.
아이, 뭔 소리야.
뭐? 썰, 무슨 썰?
아니다.
아, 풀어줘.
아니.
아니.
아니. 나 그러면은, 나, 나 나중에 내 공개 거기에 쇼츠로 올릴게.
알았어. 호잇. 알았어. 진짜지?
어. 아, 이거 나 편집기 가가지고 편집해야지.
언니 편집기 있어?
어, 있어. 나 화장실 다녀올게.
좋겠다. 음. 훗. 왜?
넌 나의 약속을 어겼고 내가 네, 네 채널에 악플을, 악플을 달아줄게.
네. 아, 죄송, 죄송. 제, 너무한 거 아니야? 그건 좀 심.
그래?
저기, 근데, 자, 아니, 언니, 구두, 몰랑, 말랑이들한테 말한 거야.
응? 응.
잠깐만요. 아, 네? 언니한테 몰래 가는 거 들, 들켜서 성공 안 했고요. 네, 그때.
야, 아까부터 끼야야 깨우 이런 소리가 들렸는데
까우! 까우!
그런 소리가 들렸는데 어떻게 안 들킬 수가 있냐?
<laughs> 근데 그때 방송 그거 녹음을 나도 모르게 안 키고 있었지 뭐야. <laughs> 정말 웃기다.
일도 안 웃겨. 그리고 내 채널에 그런 이상한 웃음소리 넣지 마.
음, 죄송합니다. 음. 너무 귀신 같아. 음. 다이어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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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이어트,
어, 아!
다이어트, 다이어트, 다이어트.
괜찮아. 야, 다이어트 하지 마. 아, 야, 나 다이어트 하니까 나 떨어졌잖아.
언니, 언니 떨어지면서 꿈꾸면은 키 큰데. 언니 키 클 거야.
야, 뭔 소리야. 로블록스 캐릭터인데. 뭔, 야, 뭔 네가 안 하게 그냥.
음, 아이 로블록스, 아이 로블록스 캐릭터가 키가 클 거라고.
아, 뭔 소리야. 이거 내가 안 키운, 내가 이거 로블록스 키 안 크, 아, 안 크게 하면은 안 커.
안 키우는 네.
뭔 개소리야.
개, 개소리.
삐.
저기요! <laughs>
엔진아가 등장, 엔진아가 등장.
저기요!
얘 개소리가 아니라 사람 소리야.
우리 개 아니에요! 들개도 아니고 그냥 푸딩, 어.
사람, 왜 사람 소리야. 개소리 아니고 사람 소리야.
붐붐붐, 네. 강, 사람 소리가 들려. 그랄사 사람, 그랄사 사람, 붐붐바.
그러면 저는 오 초 안에 이 탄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응? 저기요?
일 초 만에 돌아왔다.
안녕하세요. 저는 오 초 만에 돌아온 이 탄입니다.
네. 일 초 만에 돌아.
열 초 아니야, 오 초야.
아, 그래?
응.
난 몰랐지. 뿜뿜뿜 내 심장.
오, 야, 살았다.
이러면 좀 시간이 길어질 것 같아서 언니를 기다리는 걸 좀 시간이 오래 걸릴 것 같아가지고 좀 이 탄으로 돌아올게요.
너 혼나. 야, 아까 지금은 이 탄인데 삼 탄이지.
네. 아, 삼 탄, 삼 탄, 삼 탄.
아니, 아니 어린 나이야.
네.
벌써부터 치매가 오면은.
<laughs> 삼 탄으로 돌아올게요.
이거 이제 오늘 이거 조회수 각이다.
아, 아, 안녕.